내가 저희를 위해 비옵나니 요한복음 17장 9절. 주님은 대체 왜 이들을 위해 기도하신 것일까요? 그는 죽음이 눈앞에 닥쳤는데도 일생의 가장 무섭고 끔찍한 순간이 눈앞에 닥쳤는데도 멈추어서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모든 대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지극한 관심 때문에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는 어떤 의미에서 주님의 손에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 있었습니다. 주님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려고 세상에 오셨고 그것을 자신의 가장 큰 소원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제 이들을 두고 떠나시는 주님의 유일한 관심사는 자신의 죽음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주님께는 오직 그것만이 중요했습니다. 둘째로 주님은 이들이 누구이며 어떤 사람이냐를 생각하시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셨습니다. 이들은 주님께 맡겨진 사람들이었고 주님이 그 말씀을 주신 사람들이었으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의입니다. 주님은 이들을 위해 오직 이들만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은 이들의 임무 곧 소명 때문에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떠나시지만 이들은 세상에 남아 일할 것입니다. 이들은 주님이 맡기셨던 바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어떤 논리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주님을 보내셨고 주님은 이들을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이들의 소명과 임무, 복음 전하는 사역에 비추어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이들이 이들의 말을 듣고 주님의 믿을 수 있도록 이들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은 또한 이들이 처한 상황 때문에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이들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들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